단국대 교수님들의 시국선언을 지지하며 윤석열 정권에게 엄중하게 경고한다. 국민을 시험하지 마라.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제 국민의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랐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인정하고 지난 시간 동안 국민과 약속했던 공정과 상식의 세상을 기대하며 기회와 시간을 주었음에도 외교 참사, 국정농단 및 사유화, 한반도 전쟁 고조, 민생 파탄 등 나열하기 힘든 국정을 펼치며 국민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 정치검찰 뒤에 숨어 국민 위에 군림하며 국민을 기만하고도 사과와 반성, 국정 쇄신의 의지는 없고 국민을 호도하고 갈등을 조장하는 무능함을 보이고 있다. 윤건희라고 비아냥될 정도로 국정을 사유화하고 농단을 한 배우자 김건희와 명박사 명태균의 의혹 없는 수사와 더불어 국민 갈등을 초래하는 친일 및 역사 왜곡 인사의 임명강행을 바로잡고 정치검찰의 개혁을 요구한다. 선배들의 피와 목숨으로 일군 자랑스러운 민주주의의 퇴보를 우리 국민은 목격하며 개탄한다. 국민의 뜻을 거스른 권력자의 말로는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이다. 개돼지 취급하며 국민을 더 이상 속이지 마라. 너희 생각처럼 결코 국민은 우매하지 않다. 성난 민심의 파도가 몰아치면 분노한 개돼지 국민에게 물어뜯기면 약도 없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겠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